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예상 밖의 엄청난 차량을 만났는데요. 영상 제목과 제가 예고를 해드렸듯이 이 차량은 지브이육십 마그마 차량입니다. 우선 헤드라이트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지브이육십 차량과 다를 게 없이 똑같고요. 다만 범퍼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지브이육십 마그마 콘셉트 차량의 느낌이 많이 나는데요. 뉴욕마우스님의 도움으로 지브이육십 마그마 차량의 콘셉트 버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. 우선 헤드라이트 바로 아래 범퍼의 이 부분을 보시면 디자인이 어느 정도 유사하게 나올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역시도 굉장히 유사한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네시스 브랜드의 첫 마그마 차량이라 그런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,
이 차량이 어떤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지 상당히 궁금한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살짝 측면 모습 휠 쪽을 보여드릴게요.
오토미디어와 힐러티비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힐러티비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기존에는 롯데만 가능했지만 이젠 다양한 브랜드로 다양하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휠을 보시면 일반 지브이육십 차량에서는 볼 수 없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마그마 전용 휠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휠을 보시면 구멍이 나 있거든요. 만약에 현무암에 구멍 나 있는 걸 표현한 거라면 정말 대박일 것 같지 않나요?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마그마라는 브랜드에 그리고 검은색 휠이고 구멍이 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현무암이 생각이 났는데 제가 디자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확실한 건 알 수 없고요. 어쨌든 브레이크 캘리퍼를 보시면 주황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약간 빨간색으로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제가 현장에서 본 색으로는 주황색이었고요. 자, 이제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자, 후면부의 모습인데요. 후면부의 후미등은 역시 기존과 동일한 모습이고요.
저는 콘셉트카에 있던 그 스포일러가 달릴 줄 알았는데 지금 위장막상에서는 뭔가 돌출되거나 그런 이미지가 보이지 않거든요. 일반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위장막에서도 큰 차이가 없죠. 설마 가변 스포일러가, 설마 진짜 가변 스포일러가 들어가는 건 아니겠죠? 자, 아무튼 콘셉트 차량과 다시 비교를 해보면 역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부분에서 콘셉트카와 디자인 유사성이 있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 디퓨저도 왠지 비슷하게 출시를 해줄 것 같아요. 지금 위장막상에서도 여기 라인이 보이거든요. 한마디로 후면부도 콘셉트카의 디자인을 최대한 반영을 해줄 것 같다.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지브이육십 마그마 차량을 최초로 보여드렸습니다. 제네시스에서 처음으로 마그마 배지를 달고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는 차량이니만큼 잘 준비가 돼서 문제없이 아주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